가자. 절로 가자. 갈게, 엄마. 엄마 안녕. 아이고. 아이, 머리 부딪혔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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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다가 이름 적는 거고, 여기다가 돈을 넣는 봉투네요. 아, 진짜 같다. 여기 비닐봉지도 있어. 최후 압류 통지서. 어떻게 하라고 엄마가. 이거는 안 되는데. 주세요.
이게 뭔 개소리야?
뭐야? 뭔데 그거? 어? 그게 뭔데?
몰라.
뭔 압류 통지서야?
나도 모른다고.
몇 층? 지하 2층 아니었어?
어.
뭐야? <laughs> 손 벌벌 떨리는 거.
어이가 없네.
<laughs> 진짜 같지? <laughs> 어?
어이가 없다.
<laughs> 귀까지 빨개졌어. <laughs> 아니, 너 손이 왜 이렇게 떨렸어?
나 세상에서.
놀랬어? 어? 놀랬어?
야, 남들이 보면 나 죄 짓고 사는 줄 알아. 남들이 이거 보면은.
근데 진짜 같지? 쪽지 여기 거 봐봐, 겉면.
난 진짜 최후 압류 예고 통지라길래 한 번도 압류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뭐가 최후라는 거야 대체 이러면서.
무서웠어?
아니, 무서울 게 뭐가 있어.
무서웠잖아.
내가 별 잘못한 것도 아닌데. 죄진 것도 없는데.
뭐를?
동영상 찍으려고.
아니, 그거 아니고 진짜 우산이 없었어가지고. 도윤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줘. 싫어? 이쁜둥이 싫어?
잘 될 것 같다?